시월 십일일 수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깨어진 그릇도 토기장이의 마음이 담긴 소중한 작품입니다. 우리도 죄로 깨어지고 넘어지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작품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숨고 싶은 마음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토기장이의 마음으로 바라보시며 낫게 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기대합시다.